여러분 안녕하셨습니까? 양영태 TV의 양영태입니다. 유동규 전 성남도시개발공사 본부장 유동규 아시죠? 이 유동규가 과거에는 말이죠, 거의 이재명의 최측근이다시피 했다는 겁니다. 그런 말이 공통적입니다. 최측근이 정진상하고 유동규하고 <clears throat> 김용 세 사람이 최측근이었다는 겁니다. 유동규는 물론 최측근으로 인정됩니다. 그러길래 <clears throat> 그는 성남도시개발공사 사장 직무대리까지 시켰지 않습니까? 한참 동안 직무대리를 시켰죠. 그 기획본부장에 딱 시키고 말이죠. 이 최측근 아니면은 그 중요한 임무수행, 예를 들면 대장동 임무수행을 하거나 뭐 이런 중대한 그 부동산 그 스케줄이라든가 계획이라든가 이런 걸 주도하는 개발공사 그걸 못 세우죠. 네. 그런데 이제 유동규가 이재명 측근이었죠. 완전히 완전 측근이었습니다. 지금 이제 모르다고는 뭐라고 서로가 이제 견원직원이 됐으니까 이렇게 말은 하지만 실질적으로는 상당한 최측근이었다는 겁니다. 아니, 그건 직위를 임명한 것만 보더라도 알 수가 있는 겁니다. 음악대학을 졸업한, 한양대학교 음악대학을 졸업했죠, 유동규가. 그 사람을 이렇게 부동산 성남도시개발공사 기획본부장까지 시킬 정도면 뭐 최측근 아니면 될 수가 없는 거죠. 네. 그런데 문제는 뭐냐. 그러기 때문에 이재명의 과거를 너무 많이 알고 있는 겁니다. 사실. 너무 많이 알고 있죠. 지금 아마도 유동규가 이재명의 모든 것을 아마 털어내지 않고 딱 몇 개를 갖고 있을 겁니다. 폭탄급을 한 몇 개를 갖고 그걸 가지고 아마 장전하고 있을 겁니다. 이 유동규가 이런 얘기를 했습니다. 더불어민주당 소위 이재명 대표하고 배우 김부선 씨하고 그 스캔들에 대해서 얘기를 하면서 이 대표가 한때 호기심은 느꼈다 하고 자기한테 그렇게 말했다는 겁니다. 호기심은 느꼈다더라 이렇게 표현을 했습니다. 이재명 대표 측근이었던 유동규 전 본부장이 유튜브 채널 유재일에 나가가지고 <clears throat> 이재명 대표하고 김부선 씨 사이가 제일 궁금하다라는 네티즌 질문을 받고 이렇게 답을 한 겁니다. 호기심을 많이 느꼈다 하더라.
이 대표가 호기심은 많이 느꼈다 하더라. 이렇게 말을 했습니다. 그 이재명의 측근이었던 유동규가 이 이재명 대표와 김부선 사이가 제일 궁금하다는 네티즌 말에 이런 정도 얘기를 할 정도라면은 그건 최측근 아니었습니까? 과거에는 그렇게 조크도 하고 많은 것을 서로 물어보고 알고 하는 그런 사이가 됐죠. 지금 같은 대선 주자가 되고 경기도지사가 되고 하기 전 성남시장 꼬리적 시절이니까 말이죠. 유동규 전 본부장은 안 그래도 저도 물어봤다 이렇게 얘기를 했습니다. 왜냐하면 많은 사람들이 그때 당시 김부선 문제로 하도 이 얘기들을 많이 하니까 또 이 대표도 이재명이 공격도 많이 하고 나쁜 사람이라고 공격도 많이 하고 하니까 그래서 제가 김부선 고소하자고까지 얘기했다고 이렇게 얘기했습니다. 이재명 시장한테 고소하자. 김부선 고소하자. 이 왜 고소를 못하냐고 원래 이 난리였지 않습니까? 아니 지가 잘못한 거 없으면은 왜 변호사가 자기가 당하고 있냐 이거야. 김부선이가 왕왕 뛰고 있는데 왜 당하고만 있느냐. 당연히 고소를 해야 될 거 아닌데 고소를 안 하는 걸 보니까 뭔가 찔리는 바가 있나 보다. 이렇게 애들 당시 여론이 난리가 났었습니다. 뭔가가 잘못한 게 있으니까 그런 거 아니냐. 고소하자는데도 이재명이 아 말도 그래서 자기가 얘기를 한 겁니다. 유동규가 고소를 합시다. 왜 고소를 못하냐고들 하는데 이제 고소를 해야 되겠다. 이제 고소할 때가 됐지 않느냐. 가만히 있어가지고 이거 더하면 되지 적겠다. 뭐 등등 운운한 얘기를 많이 했다는 겁니다. 이 대표가 아무 말도 안 했다는 겁니다. 유동규가 제가 정진상한테도 고소하자고 얘기했다는 겁니다. 자기가 유동규가 정진상 민주당 대표실 정무조정실장 했던 정진상에게까지도 고소하자고 했고 정리를 해야 할 거 아니냐라고 말을 했다는 겁니다. 그러면 정진상은 고소하면 지사 명예나 훼손되지 고소하면 한참 끌 거 아니야. 오히려 이슈 만드는 거다. 그래서 피했다. 뭐 이렇게 얘기를 대답을 했다는 겁니다. 이어서 아니 선거 때마다 나오는데 이해가 안 됐다. 그래서 이해가 선거 때마다 이게 나온다고 나오는데 이게 참 이해가 안 됐다 이거지. 그래서 유동규가 이렇게 아예 까놓고 물어봤다는 겁니다. 이재명한테 직접 물어봤다는 겁니다. 솔직하게 뭔 일이 있습니까? 뭐 찔리는 일이 있습니까? 이런 얘기죠. 솔직하게 뭔 일이 있어요? 하고 물어봤더니 이재명한테 직접 물어봤다는 겁니다. 그랬더니 저도 알아야 방어를 하니까 솔직하게 뭔 일이 있는 거 아니잖아요. 아니라고 말씀해 주세요. 라고까지 유동규가 이재명한테 얘기를 했다는 겁니다.
유동규 전 본부장 그때는 뭐 충성 제1파니까 말이죠. 유동규 본부장은 그렇게 얘기했더니 이 대표가 김부선 씨를 만나가지고 집에 바래다 준 적은 있다 이렇게 얘기했다는 겁니다. 집에 옥수동, 그 당시 김부선 집이 옥수동입니다. 만나가지고 집에 바래다 준 적은 있다 그렇게 말하면서 남자가 뭐 그렇게 호감, 호기심은 느낀 적이 있지, 이 정도 답했다는 겁니다. 더 구체적인 말은 솔직히 저도 들어본 적이 없다 이렇게 얘기했습니다. 김부선 씨 자택이 있는 옥수동에는 가셨다 확실히 얘기했습니다. 차로 이렇게 얘기했습니다. 김부선은 자신이 이재명 대표와 내연관계였다고 주장을 여태까지 많이 했지 않습니까? 일방적으로. 그런데 이재명은 입을 딱 닫고 있지 않습니까? 이 과정에서 김부선 씨는 이재명 대표 신체 특정 부위에 있는 점까지 봤다고 주장도 하고 난리를 쳤지 않습니까? 네. 이 이재명 대표는 2018년 의혹이 이렇게 딱 이제 제기됐지 않습니까? 최초로 제기되자 스스로가 아주대학병원에 가서 신체 검사를 받았고 병원은 해당 부위에 점이나 제거 흔적이 없다 이렇게 발표했습니다. 그건 누구 말이 맞는 거죠? 근데 지금쯤 와서 생각해 보면 이재명 말보다 김부선 말이 훨씬 더 맞는 것 같은 그런 느낌이 듭니다. 저는 개인적으로 이 김부선 말이 더 맞다. 김부선이가 신뢰가 간다. 이렇게 말해주고 싶습니다. 왜? 이재명 하는 행태를 이렇게 보면 방탄 행태까지 지금까지 지나온 이런 걸 보니까 말이죠. 이재명보다 김부선이가 100% 더 진실하다. 이렇게 느껴진다. 이런 얘기입니다. 그러니까 유동규가 이렇게 얘기한 거에 대해서 언론이 이제 물어본 모양이죠. <clears throat> 유동규 전 본부장이 당신하고 이 김부선하고 관계에 대해서 이렇게 이렇게 해서 조선일보에 이게 나왔던데 당신네들 이재명 당대표실은 어떤 입장을 갖고 있냐 하고 얘기했더니 답변은 공복을 통해 들어야 한다 하면서 공복을 통해서 듣지 않았기 때문에 우리는 모른다 이렇게 얘기했습니다. 권칠승 민주당 수석대변인은 유동규 전 본부장 개인 주장은 저희가 답변할 사안이 아니다라고 했습니다. 권칠승 민주당 수석대변인은 유동규 전 본부장 개인 주장은 저희가 답변할 사안이 아니다 하고 발표를 했습니다. 네, 결국 이럴 것 같습니다. 결국은 유동규 씨의 진실성과 또 김부선 씨의 더 큰 진실성을 믿고 싶습니다. 그렇다면 이재명은 어떤 걸까요? 이재명은 김부선에 관련된 한 그 무언가 김부선 말이 맞다라는 심증을 갖게 합니다. 여러분도 그렇게 생각하지 않습니까? 왜? 이재명은 믿음의 구석을 국민들에게 많이 상실했습니다. 자기가 분명히 당당하고 깨끗하다면 법원에 왜 가질 못합니까? 그리고 왜 당을 방탄당으로 만들어버립니까? 두 달 정도 안으로 스스로 법원에 걸어가든지 아니면 쫓겨가든지 그런 형국의 두 가지를 해야만 변화가 생길 것 같다. 이런 느낌이 듭니다. 네, 오늘 그 김부선 이야기, 유동규가 김부선에 관련돼서 김부선 집에 갔다. 이재명은 갔다. 이거 분명히 얘기했습니다. 자, 옥수동에 갔다. 예. 다시 말하자면 김부선 말이 맞았다. 이런 뜻이 아니겠습니까? 저 또한 그렇게 믿고 싶습니다. 네, 구독 버튼과 엄지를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구독 버튼과 엄지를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안녕히 계십시오.